미국의 대표적인 배당 주식 2가지. 미국 시장에서 가장 대표적인 배당 주식으로 꼽히는 종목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이다. 애플은 높은 주가와 안정적인 성장률로 유명하며 강력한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매년 배당을 지급하고 있다. 또한 기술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 긴 기간 동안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제공해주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컴퓨팅 및 인공지능 시장에서의 선두주자로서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기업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고려할 때 마이크로소프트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배당 주식 중 하나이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기 위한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다. 두 기업은 추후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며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배당 주식으로 평가받고 있다.